할렐루야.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하심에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 오늘 한날도 복된 하루, 은혜로운 하루, 승리하는 한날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초에 제가 최고의 축복을 누리십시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새벽 유튜브 경건회를 시작했는데, 이제 두 번째 큰 단원으로 우리의 삶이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힘들고 꼬이고 어려울까 하는 이야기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의 삶이 복잡하고 우리의 인생이 꼬이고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을 때 무엇 때문에 그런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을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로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막히고 복잡하게 꼬이도록 만드는 원인이 나의 삶 속에 세 가지의 영역이 있습니다. 첫째는 어제 아침에 제가 말씀을 전한 대로 바로 인간관계에서 묶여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막히고 꼬이도록 만드시는 일이 있다 하는 걸 어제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생각했습니다. 둘째 영역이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묶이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역이 뭐냐 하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 그 관계 아니고 세 번째는 내 자신이 스스로 나를 묶고 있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나의 삶이 꼬이고 풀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영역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가 묶이고 은혜가 묶이고 축복이 묶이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시작된 것이다라는 걸 어제 생각했다면, 오늘은 우리의 묶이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묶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로 인하여 내가 묶이고 꼬이는 그러한 삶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크게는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첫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훼방하며 살았던 일들로 인하여 나의 삶이 묶인다는 겁니다. 유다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또 경건치 않은 죄인이 주께 거슬려 한 모든 강팍한 말로 인하여 너희를 정죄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강팍한 말이라는 말은요, 십육 절 보니까 사람들은 이건 원망하는 사람이고 불만을 토하는 사람이고 지 정욕대로 행하는 사람이고 그 입으로는 자랑하는 말을 내는 사람이고 이것을 위하여 아첨을 떨고 사는 사람, 이런 모습으로 주님을 거스려서 한 모든 강팍한 말에 대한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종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말, 불만을 토하는 사람, 또 사람을 향하여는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사는 사람, 이런 모습으로 사는 인생들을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을 훼방하는 일들로 지정하고 계시고요. 하나님을 훼방하는 일들 때문에 우리의 삶이 꼬이고 묶이고 복잡하게 혼란을 갖고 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는 명령을 받고도 자신들이 직접 정탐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겠다고 주장하고 또 정탐한 결과 하나님이 들어가라 한 건 잘못됐어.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거기 들어가면 우리 다 죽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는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절망과 함께 분노까지 일으키게 했고요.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이런 상황으로 자기들을 이끌어간 것처럼 생각하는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분노하지요. 여러분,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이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로부터 삼십팔 절 말씀 보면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탐지하러 갔던 사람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생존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하시는 일들은 때로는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많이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으로 결과는 뻔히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일들로 결론 짓고 안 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실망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런 일은 할 수 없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교회가 저렇게 할 수 없어. 내 마음과는 전혀 달라. 좌절하고 실망하고 원망하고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향해 던져집니다. 그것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자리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 자신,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를 묶어버리고, 그리고 그럼으로 인하여 내 인생이 꼬이고 묶이고 헷갈리고 복잡해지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우리가 시작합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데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삼십구 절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 말씀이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가해야 합니다. 오늘 내 삶 속에서 내가 지극히 정상적인 말이고 정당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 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훼방하는 일이 된 것이 있다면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살핌으로 그 모든 관계를 다시 정리하고 최고의 축복을 받을 자리에 자격 있는 자리로 풀려나고 해결되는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하나님을 훼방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알게 모르게 나타났던 나의 모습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묶이고 내 인생이 꼬이는 그런 모습이 된 것이 없던가 돌아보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